지구별의 모든 사람들 하늘을 봐요. 온 세상이 멈출 거예요. 샛노란 광선을 쏘면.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광시 좡족 자치구 예사 판공실 직원입니다. 뜻하지 않은 코로나 사태로 고통 속에서 하루하루 보내고 계실 한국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멀리 떨어져 있지만 바람과 비를 함께 맞는 오랜 친구지간인 우리 서로가 지금의 위기와 고통도 함께 나눌 것입니다. 하루빨리 평온한 일상이 돌아오기를 저희 광시가 한마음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
韩国加油！中国加油！
携手抗疫，传递파이팅！
温暖，하루빨리 평온한 일상이 돌아오기를 저희 광시가 한마음으로 응원합니다.